자, 오늘은 여섯 평짜리 땅에 지어진 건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위치가 못골역 대연 삼 구역 디아이엘 아파트 바로 뒤쪽에 가보시면 이런 조그만한 땅이 있습니다. 굉장히 작은 삼각형짜리 땅이고요. 주소를 드래그해서 디스코로 옮겨가서 보면, 자, 대지 면적이 여섯 평입니다. 여섯 평. 너무 작죠? 자, 그런데 이게 얼마에 거래가 됐냐? 평당 일억 팔백오십이만 원에 거래가 되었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해서 전체 금액이 육 점 오억에 최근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자, 토지 면적 여섯 평. 자, 건물은 몇 평일까? 자, 건축 면적이 두 평이에요. 그래서 일 층 두 평 지었고요. 그 다음에 이 층도 두 평을 지어 놓았습니다. 일 층과 이 층을 합한 면적을 연 면적이라 하거든요. 그래서 이 땅의 건물 연 면적은 네 평이 지어져 있다. 자, 그럼 현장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못골역에 있는 롯데캐슬 레전드 아파트 바로 맞은편입니다. 자, 이 건물이에요. 다인 디자인, 영상 광고 문의 이렇게 해놨죠. 자, 굉장히 작은 건물입니다. 두 평, 두 평 이렇게 지어져 있는데 현재 일 층에는 그냥 무슨 푸드, 음식을 파는 곳으로 보여지고요. 아, 이 층은 이제 소규모 사무실로 이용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다인 디자인, 영상 광고 문의 어, 이렇게 적혀 있죠. 그래서 이 땅의 과거 몇 년 전만 해도, 자, 이천십팔 년, 십구 년에 불과 사, 오 년 전만 해도 그냥 짜투리 땅이었습니다. 그냥 차 한 대 딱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땅이죠. 면적이 여섯 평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빈 땅으로 방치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빈 땅에 요런 건물이 들어오니, 자, 요겁니다. 요거. 네. 우측, 좌측편도 리모델링이 됐네요. 좌측편도 빨간 벽돌 건물이었는데, 자, 이렇게 세련되게 리모델링이 되었습니다. 자, 이런 작은 땅도 무심코 지나가면 쓸모가 없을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뭔가 건물이 지어진다. 건물이 지어지고 나서 전면에서 봤을 때는 삼각형처럼 안 보이죠. 그래서 층별로 두 평짜리 땅이지만 쓸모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땅은 왜 쓸모가 있게 되었을까? 저는 옛날에는 쓸모가 없었다고 봅니다. 자, 왜냐? 여기 레전드가 재개발되기 전에는 원래는 여기가 좁은 도로였습니다. 보세요. 이 차선 도로. 자, 요 땅입니다. 요 땅. 구석에 처박혀 있는 그런 땅이에요. 자, 그런데 우측편으로 재개발이 되면서 저층 중심의 건물이 고층으로 바뀌면서 도로 조건 또한 이 차선에서 사 차선으로 확장이 되었습니다. 자, 보세요. 아파트에 많은 인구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재개발이 되면서 도로폭을 확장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겠죠. 자, 그래서 폭 좁은 그냥 주택가의 땅이 지금은 사 차선 도로 접한 땅이, 자, 이런 광고 디자인의 월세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건물로 재탄생한 겁니다. 그래서 나름 아파트 나와서 횡단보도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게 나쁘지 않다 보여요. 월세가 얼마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어, 이런 소규모 건물을 여러 개 들고 있으면 나중에 월세도 받을 수 있고, 아, 그리고 여기가 역세권의 이종일반 주거지역 땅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건물을 다 합쳐서 더 높게 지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게 언제 될지 몰라요. 그래서 그 언제 될지 모르는 것만 기다리고 있으면 아쉽죠. 그래서 내 땅에 뭔가 일, 이 층짜리 건물을 지어서 월세를 받는다든지, 이 아이디어 너무 좋지 않습니까? 뭔가 임차 세팅하기가 너무 애매하기 때문에 이런 영상으로 광고를 해줌으로써 월 얼마에 받겠다. 굉장히 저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아무튼 대연동에 이런 뒷블럭임에도 불구하고 땅이 워낙 작다 보니까 평당 일억에 거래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디자인 이런 거 작은 땅에 이제 광고판으로 활용하는 사례가 많거든요. 자, 사하로 백구십팔 번지 여기 가보면 괴정역 바로 메인도로 접해 있는 땅입니다. 자, 여기를 보면은 자, 현재는 이런 식으로 테이크아웃 카페가 들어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땅이 몇 평인지 보면 이 땅도 굉장히 작습니다. 자, 보세요. 대지 여섯 평, 아까랑 똑같은 면적이에요. 자, 그런데 대지가 작음에도 불구하고 메인도로에 접해 있다 보니까 뭔가 가시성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뭐 테이크아웃 커피숍이라든지 혹은 이런 식으로 광고, 여기에 광고 벽보를 활용한 월세 수익을 만든다든지. 자, 그러기에 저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대구에도 하나 그런 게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자, 벌꿀 장사하신 분, 이분은 대구에서 굉장히 유명하죠. 굉장히 협소한 땅에 자, 이런 건물을 지어서 한상규 벌꿀 해서 이 본인의 회사 광고로서 활용하는 그런 분도 있습니다. 자, 물론 일 층은 이렇게 판매를 시작하고요. 위층은 광고탑 같은 걸 만들어서 내 건물에 내가 직접 광고하겠다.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아닙니까? 자, 그런데 특징이 보면 전부 메인에 접해 있습니다. 메인 도로, 통행량이 많은 곳, 유동인구가 꽤 많은 곳. 자, 이런 게 안쪽에 만약 들어가 있다. 안쪽 블럭에 숨어 있다. 그러면 가시성이 좋지 않기 때문에 광고 역할로서 굉장히 안 좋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때까지 봤던 물건을 보면 전부 메인도로입니다. 자, 괴정 역세권에 시장통 들어가는 메인도로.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을 거 아니에요. 자, 거기에서 광고판으로 활용을 한다든지 아니면 대연동도 마찬가지죠. 과거 이 차선 골목일 때는 크게 이용 가치가 떨어졌다가 도로가 넓혀지고 아파트가 들어왔다. 자, 그러자 여기에 땅의 가치가 높아진 겁니다. 자, 그래서 가치가 높아지니까 누군가는 이 땅을 매입해서 이런 초소형 꼬마 빌딩을 지어서 뭐 임대를 준다든지 보유를 한다든지 자기 본인 광고를 직접적으로 하는 그런 역할이 되는 공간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인사이트 하나 알려드릴 게 뭐냐, 이런 작은 땅을 살 때, 이 짜투리 땅을 살 때는 뭔가 안쪽에 있는 땅보다는 무조건 메인도로, 가시성이 좋은, 뭔가 건물을 지었을 때 내 땅 위에서 뭐 카페, 커피숍, 로또방, 광고판 역할이라도 하나 할 수 있는 곳에 이런 땅을 가지고 있어야 돈이 된다, 그 말입니다.